오케이, 스킬업 부츠 바로 나왔죠. 노에테 힘 십오 붙고 독저항 칠십 붙으면. 안녕하세요, 오지호입니다. 오늘 리뷰는 탈셋 에쉴 노바소서입니다. 세팅 보겠습니다. 아이템입니다. 탈라샤봉, 락각 오, 탈뚝 오, 탈각 오, 탈라샤 목걸이, 영혼 스프리 삼십오 팩, 마수 건들리, 방어 이십팔, 조단, 조단, 탈벨, 매찬 십오 퍼센트 으뜸, 배추, 매찬 칠 퍼센트 빠짐, 올레지참 일 빠짐, 번개 파괴참, 준으뜸, 번개 스킬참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개, 그리고 마지막에 기드참 일 빠짐, 원소 십칠에 십육, 애니참 십구에 이십육, 스몰참, 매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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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력, 생명력, 피참이라고도 부름, 생명력, 독, 참, 올레지 삼 퍼센트 빠짐, 번개저항, 까비. 스탯입니다. 모노크만큼 백오십육, 민첩 안 찍음, 활력 안 찍음, 올 마력. 그 이후 에실, 마나재생 이백사십칠, 마법 피해 십오, 적생, 마나, 필요없음, 생명력 회복 십, 빙 백일, 매찬 이백팔십일, 경험치 획득량 육 퍼센트, 애니참에서 가져옴, 시야 팔, 달리기 이십오, 타격 회복 속도 팔십. 여기에 페이참 하나만 끼면 프레임 하나 더 올라감. 게이득. 번개 기술 피해 오백삼십삼, 적의 번개 저항 마이너스 삼십, 다른 거 필요 없음. 스킬, 냉기 주문, 냉기 숙련 하나, 어디서 가져온지 모르겠음. 안 찍음. 화염, 화염 숙련 어디서 가져온지 모르겠음. 온기 하나, 번개 주문 갑니다. 번개 주문, 텔포 하나, 마력 보호막 하나, 염력 마스터. 그 이후 마력 보호막 탈셋으로 끼면 마나 딸림. 마력 보호막은 하나 찍고 염력 투자, 전자기장 마스터, 번개파장 주딜 마스터, 시너지 효과인 전자기장 마스터, 네오 하나, 남는 거 온기. 수화무기 콜트암스 육오더 나이스, 삼십일 팩. 오케이, 사냥 갑니다. 툭툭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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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툭툭. 어, 그 전에 띄우고 잠시 대기. 이걸 안 찍었네. 얼어붙은 갑옷 하나도 안 투자했음. 취향에 따라 기호에 따라 하나 투자 가능함. 아, 용병 세팅 알려드리겠음. 용병 무한 맨캐쳐 증댐 삼백 안됨 아십. 안따뚝 에테 랄룬작 졸업. 명굴 헬포지 천사백육십사 데미지 아니라 방어력 천사백육십사 졸업. 역시 체력 안땀. 탈셋 장점 매찬 높음. 활력 포션.
힘이 너무 많아.
짐이 너무 많아. 아퍼. 마력 보호막 있어도 아픔. 가끔 아픔. 염력으로 이거 열 수 있음. 티아라 나이스. 스킬 없음 버림. Stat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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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 깔고 더 빨리 잡는 방법 마우스 클릭 개빠르게 하면 됨. 포탈 스크롤 없음. 껐다 킴. 탈셋 무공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액트 오. 아무래도 피보다 마나를 많이 찍기 때문에 바알이 거는 저주, 이름을 까먹었는데요. 피통이 피통보다 마나가 많기 때문에 뭐고 이거, 바알이나 서큐버스가 거는 블러드 마나에 취약합니다. 하지만 극복할 수 있는지 저의 이 컨트롤로 해보도록.
안 돼.
참고로 피통은 천삼백 아니 천백 아니 천 이상은 돼야 됩니다.
불가능해.
싹 가능 올라운드. 해독 포션 해독 포션 먹어도 아픔.
너무 못 들겠어.
일단 컨트롤이 미흡한 관계로 바알 쫄따구만 잡겠음.
마력보호막 안 썼음. 좆대 번. 항상 조심해야 됨. 여기 동그란 거 위에 있는지 확인 바람. 훅감. 어쩐지 개 아팠음. 그렇지, 이 맛이지. 어, 오케이. 컨트롤 안 좋아도 똥손도 가능. 안 죽음. 절대 안 죽음. 역시 사기 캐릭, 국민 캐릭. 쌉 가능. 쌉 가능. 쌉 가능. 시원시원함. 역시 냉기소서보다 편안함. 시몬스 침대 사백만 원. 최저가. 제일 싼 거 침대 사백. 이 초 컷 할 수 있는데, 아니 일 초 컷 할 수 있는데 저주 걸림. 저주 걸려봄. 중앙에 들어가면 안 죽음. 절대 안 죽음. 블러드 마나 걸려보겠음. 탈셋의 제일 단점, 마력이 체력보다 높기 때문에 블러드 마나에 취약함. 컷. 자, 절대 안 죽음. 컷. 여기서 질문. 왜 마나를 더 많이 올렸냐? 탈셋, 무공, 애실, 노바소서는 피통을 많이 올리면은 좋지 못합니다. 다른 세팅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효율이 좋지 못하고 바알을 잡을 때 거봉 한 두 개 정도만 있으면 쉽게 잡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블러드 마나 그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갑니다. 쉽습니다. 전기장아 원래 잡을 수 있죠? 원래 잡을 수 있습니다. 블러드 마나 걸렸습니다. 거봉 하나 빨면은 끝이죠. 여기서 거봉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잡으면 끝. 저주 걸렸지만 쉽게 끝난다. 거봉 한 개 빨고 됩니다. 가능하죠? 어차피 탈셋으로 세팅했다는 거는 풀방을 노리기보다는 혼자 많이 하는 분들이 많이 하고요. 오버스펙입니다. 신발은 취향에 따라서 배추, 다른 부츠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은 아래 댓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부터 풀방 테스트입니다. 입장료 거봉 받았고요. 써주고 네우까지 이번에 쓰겠습니다. 네우 좋습니다. 치명적인 네우를 소환하여 적에게 벼락을 내려친다. 무공 세팅이고요. 출발합니다.
툭. 나이스. 쌉캐리. 역시 아퍼. 오케이. 풀방 아퍼. 역시 애실 켜도 아픈 건 아픔. 그래도 불가능하진 않음. 어차피 탈셋 끼고 풀방 돌려고 한 사람 없음. 하지만 가능. 아퍼. 오케이. 툭 툭 툭. 여기 여기 조심. 어, 꼭 누르면 됨. 마우스. 오케이. 마우스 꼭. 마우스 꼭. 클릭 클릭 안 해도 됨. 꾹 꾹. 여기 위험함. 여기 위험함. 여기 위험함. 여기 데미지 다 들어옴. 어? 좆됨. 용병 거의 어? T. 죽은 이유 증댐 삼백 안됨. 증병 삼백 넘었으면 안 죽었음. 어. 어. 그거 꺼짐. 오케이. 오케이. 이거 못 버팀. 많이 아프네.
불가능해. 불가능해.
오케이. 아픔. 역시 거봉.
안 돼.
어? 이거 안 죽음? 오케이. 활력 포션 게이드.
오케이.
불가능해.
컷. Easy. Static static 방 깔고 static 방 깎고 끝. Static 마스터 개쌤. 반피 이후에는 노바. 말뚝딜 쌉 가능. 컷. 전광판 이오룬 나도 놀랐음. 풀방 테스트 인원수 모자람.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Oh shit. Oh shit. 어? Somebody help me. 애실 안 켰음. Somebody help me. 죽은 이유 애실을 안 켰음. 제발. 컷. 사실 풀방이랑 치댄방 차이 없음. 어 nice. 게이득. 거봉 빨고 살짝 아픔. 오케이. Named 컷. 데미지 안 땀. 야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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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풀방 쌉 가능. 탈세 노바 쌉 가능. Build 풀 풀방 쌉 가능. 어어 거봉 어쩔 수 없이 줌 아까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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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능 가능 쌉 가능. 오케이. 이거 빠짐. 하나 둘 툭. 어, 내 용병 죽었어. 저거 세다. 용병 오만원. 어? 용병 살았음? 대박. 반전? 이걸 사네? 신의 컨트롤. 신컨. 오, 마지막 좀 빡셌네. 오케이. 오케이. 쌉 가능. 풀방 쌉 가능. 버스 가능. 오케이. 다음 나눔템. 귀염뚝. 바로 잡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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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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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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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만들고 마나번 걸리기 전에 툭툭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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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리기 전에 걸렸음. 자, 활력. 오케이 오케이. 이제 활력 없음. 오케이. 쌉 가능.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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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쌉 가능. 호.
불가능해.
역시 풀방 바알은 쉽지 않다. Help help. 역시 탈셋으로 이 무공 있지만은 어, 풀방은 쉽지 않다. 음, 이게 마나 블러드의 취약한 점이죠. 어, 그러면은 생명력을 더 올리면 되지 않냐라고 하지만 탈셋으로는 마나에 몰빵하는 게 효율이 좋습니다. 이거 하나 때문에 이 생명력을 더 올린다는 세팅은 다른 세팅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컷. 나이스. 풀방인데 혼자 잡을 이유 없음. 친구 불러주세요. 탈셋 노바 세팅이었습니다. 이걸 가기 전에 무엇을 하면 좋을까? 번개. 어중간한 세팅으로 가면 안된다. 콜트암스 필수, 조달링 필수. 최대한 번개차 많이 스펙을 가져와야 됩니다. 네, 가져와야 되고, 결론 및 후기입니다. 무공이 없으면은 풀방 번개 소서는 힘들다. 콜트암스는 필수로 챙겨주고 어느 정도 아이템을 파밍하고 spec up을 해서 도전하자. 번개참은 있고 무공은 없는데 번개 쪽을 하고 싶다. 일 인방 기준으로는 사냥 속도도 좋고 편안하다. 매찬 이백을 넘게 챙길 수 있는 매력이 있다. 탈셋 노바소서도 괜찮다. 추가로 초승달 노바소서 번개 파괴참을 이용한 세팅도 무공 없이 괜찮다. 추후에 해보고 싶은 세팅 중에 하나이다.